헬스 토픽입니다. 음, 지난 시간 이, 이형 당뇨병에 대해서 이제 뭐 좀 부족했던 부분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그 이후에 이제 뭐 치료법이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조금 더 말씀을 드릴까 했었는데, 어, 좀 그쪽 부분들은 조금 지루할 수도 있을 것 같고, 사실, 음, 뭐 여러분들의 어떤 전체적인 어떤 이제, 어, 이 건강 관리에 있어 가지고는 조금은, 네, 이렇게 중요도가, 네, 그렇게 크지가 않은 것 같아 가지고, 그래서, 어, 이제 내분비계 중에서 어, 우리가 이제 보니까 이게 지금 이 슬라이드로 방송을 했을 때 한 오월 달쯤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거의 지금 한 십일 개월 정도 된 거죠. 그동안 뭐 이런 내분비 중에서도 이제 글루카곤, 인슐린 이런 당분 대사에 관련된 호르몬들에 대해서 쭉 길게 얘기를 한번 해봤습니다. 고, 음, 그래서 이제 조금 더, 어, 범, 조금 이제 범주를 바꿔가지고 이제부터는 음, 이제 순환계에 대해 가지고 좀 이야기를 좀 나눠보다가, 이게 다 또 이야기를 나눠보면 또 겹치는 부분이 분명히 생기거든요. 그래서 또 내분비계 하다가 또 순환계 하다가 또 내분비계 하면 또 신경계도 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또 신경계 이렇게 좀 주제를 조금 조금씩 옮겨가면서 전체적인 어떤 밑그림을 좀 채워가는 그런 형태로 한번 헬스 토픽을 만들어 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 가지고, 오늘부터는 이제 이 순환계에 대해 가지고 이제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이 Circulatory System이라고 하는 이 순환계는 대표적으로 이제 뭐 심장과 혈관을 많이 떠올리실 거예요. 그죠? 그래서 뭐, 어, 순환기계라고 얘기를 하기도 하고 순환계라고 하기도 하는데, 이 순환계에 대해서 이제 개략적으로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순환계는 이제 사실, 음, 제일 중요한 역할은 뭐냐면은 이 생명 유지, 이 생명 활동을 유지하기 위한 각 조직에 필요한 영양소라든지 아니면은 노폐물 제거라든지, 그다음에 각 어떤 그 세포나 아니면 그 주변의 어떤 이 조직액들의 어떤 환경, 이러한 부분들 부족함이나 아니면 뭔가 어떤 밸런스가 무너진 부분들 또는 밸런스 유지를 위해서 뭔가 이제 우리 조직 요구를 하는 부분들 이제 충족시키는 그런 역할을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 동물이 우리가 이제 발생을 하면서 뭐 가장 먼저 생기는 그런 이제 오르간 시스템 중에 하나입니다. 음, 그래서 이 순환계가 제 역할을 하면서, 네, 뭐 쉽게 말씀드리면 심장이 뛰기 시작을 하면서 우리가 이제 생명 활동이 시작이 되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거고, 또 우리가 생명 활동이 어 뭔가 좀 어 이제 마지막에 다다랐을 때, 그럴 때는 이제 심장 박동이라든지 이런 순환계의 기능이 멈춤으로 인해 가지고 우리의 생명 활동이 전체적으로 이제 이렇게 어, 마, 마무리가 되는 그런 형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생명 활동을 유지하는 데 있어 가지고 상당히 중요하고, 생명 활동이 유지되는 동안에는 쉬지 않고 움직이는 그런 어, 시스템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주 역할은 앞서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영양분을 조직으로, 이 영양분에는 산소도 포함이 됩니다. 산소라든지 다른 어떤 기타 대사물에 필요한 영양소, 뭐 당분이라든지 지질이나 단백질이라든지 이런 영양소를 각 조직으로 운반을 하고요. 그 다음에 노폐물을 제거를 하고, 그 다음 호르몬이라고 하는 이런 어, 화학적인 메신저들을 각 조직에 음, 전달해 주는 그런 역할들도 하고요. 그 다음에 신체의 모든 어떤 조직액들이 적절한 환경에서 뭐 어떤 어, 산도라든지 그 다음에 어떤 그런 전해질의 양이라든지 이러한 부분들이 적절하게 환경 유지가 될 수 있도록 노력을 하는, 어, 유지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주는 그런 어, 이제 부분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 순환계는 이제 심장과 혈관으로 대표가 되지만은 여기에 포함이 되는 것은 혈액, 그 다음 림프, 뭐 심장뿐만 아니라 골수, 비장 이런 다양한 어, 조직들이 이 순환계를 구성을 하고 있게 되는 거죠. 대표적으로 음, 이제 심장과 혈관을 이제 우리가 떠올렸을 때 이제 이, 어, 이런 혈류 속도, 음, 이러한 부분들을 통해서 또 우리가 뭐 혈압이라고 하는 이러한 부분들을 이 어, 순환계를 우리가 이제 뭔가 좀 살펴볼 수 있는 그런 하나의 지표가 될 수도 있거든요. 그런데 그런 지표들이 각 조직의 영양소에 대한 요구와 그 다음에 이런 노폐물 발생 정도에 따라서 조절된다라는 것이 바로 이 순환계가 이런 역할을 하기 때문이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혈류 속도가 빨라진다, 또는 혈압이 높아진다, 또는 떨어진다, 혈류 속도가 떨어진다, 이러한 부분들이 어, 조절되는 그런 주요한 어떤 그 조절에 큰 영향을, 주요한 영향을 미치는 인, 인자들이 바로 이 가족, 각 조직들이 어느 정도 어떤 환경을 유지를 하고 있느냐, 이러한 부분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우리가 혈압이 상승이 되었다라는 것, 이런 뭐 어떤 얘기 말씀을 듣거나 아니면 우리 몸에서 뭔가 혈압이 올라갔다, 혈압을 측정해 보니까 혈압이 좀 올라갔는데 라는 그런 어떤 어 이제 이 어 어떤 결과가 관찰이 되셨다 한다면은 그 높아진 숫자에만 초점을 맞추실 게 아니라, 무조건 높아졌기 때문에 혈압을 떨어뜨려야 된다라는 게 아니라 이 왜 올라갔는가, 이 왜 혈압이 올라갔을까에 대해 가지고 먼저 생각을 해 보셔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혈류 속도라든지 혈압이라고 하는 이런 순환계의 어떤 전체적인 조절 과정이 각 조직의 요구에 의해 가지고 음, 움직여지고 조절되기 때문에 혈압이 높아지거나 혈류 속도가 빨라지거나 뭐 전체적인 혈액 공급량이 늘어난다라고 했을 때에는 이거는 분명히 우리의 어떤 각 조직의 뭔가 어떤 요구량, 수요량이 늘어났다는 얘기가 되는 거고, 내 몸의 전체적인 주변의 어떤 환경의 변화가 있다는 얘기가 되는 거고, 그 결과로서 뭐 혈압이 올라간다든지 맥박수가 늘어난다든지 이러한 형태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순환계를 우리가 조금 더 다양한 각도로 살펴보고 또 우리 전체적인 인체의 어떤 생명활동 연결성 안에서 살펴보는 그런 어떤 부분이 있어가지고도 이런 한의학적인 관점이나 한방내과적인 관점이 상당히 좀 중요한 역할을 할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혈압을 단순히 숫자로 바라봐서는 안 되고 이런 우리 몸의 상태, 주변의 어떤 각 조직의 환경을 대변해 주는 그런 하나의 척도다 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여러분들이 혈당과 함께 혈압을 관리하시는데 큰 어떤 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그래서 요런 어떤 어, 기본적인 베이스를 토대로 해서 어, 이런 순환계에 대해서 또 한 가지씩 한 가지씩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오늘의 헬스토픽은 여기까지입니다.